오늘은 일본 최고 료칸 일 위에 선정된 시라타마노유 가호에 왔습니다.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압도적인 크기와 개방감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통창으로 보이는 이 view가 날이 좋으나 비가 오나 보고만 있어도 힐링됩니다. 음료나 디저트 그리고 각종 주류는 라운지에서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화실형 방으로 선택했는데 크기도 넉넉하고 유카타와 슬리퍼가 있어서 호텔에서 편하게 입고 돌아다닐 수 있어요. 대욕장도 꽤 큰데요. 똥방구 냄새, 아니 유황 냄새가 처음에 너무 심하게 느껴져서 깜짝 놀랐는데 계속 맡다 보니까 또 구수한데요. 자연을 바라보며 뜨끈한 노천탕에 몸 담그고 있으면 노곤노곤 피로가 다 날아갑니다. 저녁은 호텔 가이세키 코스로 먹었는데 상다리 휘어지게 나오고 양도 많습니다. 식사 마치고 들어가면 이렇게 이부자리 다 세팅돼 있고요. 조식은 아주 큰 컨벤션홀에서 뷔페로 나오는데 회부터 튀김, 빵, 계란 요리, 각종 국, 조림이랑 리얼 자몽 주스, 카레도 맛있었고 내가 만들어 먹는 피자도 있고 과일 당도도 아주 나이스.